다음은 의사일정 제7항 제12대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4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건을 상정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조례 제8조에 따라 제12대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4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강태창 의원님, 김명지 의원님, 권요한 의원님, 김정수 의원님, 김이재 의원님, 임종명 의원님, 김희수 의원님, 이종명 의원님, 윤정훈 의원님, 이수진 의원님 이상 10분을 선임하고자 합니다. 이어서 해당 안건에 대한 표결 순서입니다만 이 건과 관련해서 장영국 의원님께서 의사 진행 발언을 신청하셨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회의규칙 제31조에 따라 발언 시간은 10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장영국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영국 의원입니다. 발언 기회를 주신 문승우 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선임되는 예산결산 특별위원들은 제12대 도의회 마지막 예결특위 임기를 맡게 됩니다. 따라서 예결특위의 활동이 유종의 미를 거둠으로써 도민들께 끝까지 신뢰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예결특위가 활동에 돌입하기 이전에 예결특위위원 선임에 관한 과정과 절차가 원칙과 상식에 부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의회 위원회 조례 제11조 제5항에 따르면 예결특위위원은 교섭단체 대표의원이 소속 의원수의 비율과 상임위원회 위원수의 비율에 따라 요청하여 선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최종 선임에 앞서 위원을 요청하는 요청권자가 원내대표라는 의미입니다. 관례상으로도 지금까지 원내대표가 요청하면 요청한 안에 대해서 변동 없이 의장이 그대로 추천하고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올라와 있는 위원 선임을 보면 애초 제가 원내대표로서 요청한 안과 다른 안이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요청한 안은 저 혼자 독단으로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 교섭단체 대표로서 각 상임위와 개별 의원님들의 중지를 모았고 그것을 요청안에 담았을 뿐입니다.
특정 의원님을 차기 예결위원 명단에 포함시킨 것도 제가 원내대표로서 해당 의원님과의 개인적인 친분관계가 있어서는 아니었습니다. 여러 의원님들의 의견을 경청하였고 그 의견들을 반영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동료 의원님들의 중지를 모아서 마련된 요청안을 의장님께서 자의적으로 변경하신다는 것은 그간의 도의회 관행을 깨는 것이고 상식에도 부합하지 않는 독단적인 처사입니다. 의장이 원내대표가 요청안을 변경하려고 하는 것은 나는 평의원인 당신들과는 다른 우월적 지위에 있는 도의회 의장이라고 노골적으로 과시하는 것이나 매한가지입니다. 상선약수, 가장 좋은 것은 흐르는 물과 같다고 했습니다. 도의회 위원회 조례와 그간의 우리 도의회 관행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의 중지 등 모든 사실관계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의장님의 독단으로 예결위 명단에서 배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순리에 따르십시오. 순리에 역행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그래도 원내대표가 요청한 안을 거부하신다면 예결위원 요청권자를 명시한 위원회 조례 제11조 5항에 대해서 유권 해석을 받아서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저는 원내대표로서 원내대표가 요청한 예결위원 명단이 절차를 무시한 채 임의로 변경되는 일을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것도 특정 기관의 입장을 대변하려는 자의적인 태도가 작용해서 그런 결정을 하신다면 더더욱 용납할 수 없습니다. 조례상 규정에도 맞지 않고 관행으로도 한 번도 없었으며 의장이 동료 의원을 정치적으로 매도하는 이런 몰상식의 극치를 무기력하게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지금 올라와 있는 예결특위위원 선임의 건은 절차상 하자가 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의결할 안은 의장님의 독단으로 변경된 안이 아니라 변경 이전에 원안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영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표결에 앞서 이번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임 선임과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북특별자치도의회를 대표하는 의장으로서 이번 위원 선임은 원활한 의사 운영과 그간의 위원 선임 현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임을 말씀. 그러면 의사일정 제7항 제12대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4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투표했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표결 결과 재석의원 32명 중 찬성 10명, 반대 17명, 기권 5명으로 의사일정 제7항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